안녕하세요. 건강의 달인 건달입니다. 혹시 토마토 좋아하시나요? 토마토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 많이 들으셔서 이제 안 들어도 된다, 다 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럼 지금 토마토를 드시고 계신가요? 중요한 것은요, 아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현실에서 실천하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토마토의 효능과 또 어떻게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마토의 활용에 따른 효과 효능을 살펴보면은요, 세계보건기구인 WHO에서도 그렇고요, 또 타임즈에서도 그렇고 세계 10대 건강식품에 꼽을 정도로 건강에 엄청 도움이 되는 식품인데요. 일단 토마토는 과일이 아니라 채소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생으로 드셔도 좋지만 요리를 해서 드셔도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지금은 많이들 요리에 활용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요, 아직도 여전히 토마토를 익혀 먹는 거에 대해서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토마토를 익혀서 드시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잠시 후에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활용법에 따른 효능 효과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마토는 강력한 항암식품입니다. 토마토에 함유되어져 있는 라이코펜은요, 강력한 항산화 작용도 있지만요, 강력한 항암 작용도 있습니다. 특히 남성 전립선암을 치료하거나 예방하는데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성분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항암작용으로 인정받고 있는 라이코펜은요, 폐암이라든지 대장암은 물론이고요, 생식기암에도 도움이 되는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죠. 또 체액이 산성화되면 암 발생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토마토의 경우에는 산성화를 막아주어서 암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특히 항산화 기능이 뛰어나서 활성산소로부터 유전자의 돌연변이를 막아주어서 암을 발생하는 것을 예방하기도 합니다. 토마토에는 항산화 비타민으로 알려져 있는 비타민 A와 비타민 C도 풍부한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력이 있으시다거나 암이 걱정되시는 분이시라고 한다면요, 토마토를 꾸준히 챙겨 드시게 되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많이 활용하고 계시는 분야는 바로 다이어트입니다. 아마 다이어트를 한 번쯤 해보신 분들은 모두 다 드셔보셨을 텐데요. 토마토에는요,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반면에요, 칼로리와 당분의 함량이 낮은 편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다이어트를 할 때 필수적으로 섭취해야 하는 수분과 섬유질은요, 풍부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할 때 필수 식품으로 꼽히고 있죠.
공복 시 수분 보충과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요, 식단에 적극 활용하실 것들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여성분들께서 좋아하시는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토마토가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에 함유되어져 있는 베타카로틴은요, 태양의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도 도움을 주고요. 또 라이코펜의 경우에는 손상된 피부의 주름을 개선시켜주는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화장품 원료로도 토마토가 사용되는 경우가 있죠. 다음은요, 피부와 연관이 있는 노화를 방지해주는 기능입니다. 이 역시 라이코펜의 효능인데요. 노화를 유발하고 또 DNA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억제시키고 혈관의 노화 진행을 늦춰가지고 혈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데요. 심혈관 질환의 문제는 단순히 혈압이 높아진다거나 혈관이 좁아지는 것만으로 발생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혈관의 탄력인데요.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게 되면 혈관이 딱딱해지는 동맥경화는 물론이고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과 같은 심혈관 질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토마토를 꾸준히 드시게 되면은요, 혈관의 탄력을 잘 유지해 줌으로 인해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체내의 바이러스 및 세균의 침입을 막아주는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는요, 토마토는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구체적으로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토마토에 풍부한 비타민 K는 우리 몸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줘가지고 골다공증을 예방해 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갱년기 이후에는요, 호르몬의 변화로 골다공증이 발생하기 쉬운데요. 평소에 꾸준히 토마토를 섭취하시게 되면은요, 뼈를 튼튼하게 해서 골밀도를 높여가지고 골다공증을 예방해 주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특히 비타민 K의 경우에는요, 지혈작용도 뛰어나서요, 조금만 어디에 이렇게 부딪혀도 멍이 잘 생기시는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토마토의 또 다른 효능은요, 시력 보호에 도움이 되고요, 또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에 함유되어져 있는 비타민 A는요, 시력을 향상시키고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것은 아마 많은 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일 겁니다. 그러나 최근 연구를 통해서 밝혀진 내용으로는요, 나이 들면서 실명에 이를 수 있는 황반변성 등의 안구 질환을 줄여준다라는 사실이 새롭게 밝혀졌습니다. 토마토는 당뇨가 있으신 분들께도 도움이 되는데요. 토마토는 칼로리는 낮을 뿐만 아니라 GI 지수도 낮은 편이라서요, 혈당을 올리지 않으면서도 포만감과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공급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더군다나 토마토에 함유되어져 있는 라이코펜은요, 혈관을 탄력 있게 관리해주고 당뇨가 있으신 분들께서 많이 나타날 수 있는 활성산소를 제거해가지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사실 당뇨가 있으시면요, 피가 끈적끈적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합병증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이때 토마토가요, 혈액순환도 돕게 되기 때문에요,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죠. 토마토에는요, 크롬도 풍부하게 함유되어져 있어서 인슐린을 만드는 데도 좋은 작용을 합니다. 크롬은요, 인슐린을 만드는 원료이기도 하거든요. 자, 당뇨 얘기가 나오면 고혈압도 나와야 맞겠죠? 네, 맞습니다. 토마토는요, 혈압이 높으신 분들께도 도움이 되는데요. 우리 몸에서 나트륨을 조절하는 칼륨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루틴과 비타민C가 풍부해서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서 압력이 높아지는 것을 예방하기도 하죠. 칼륨 이야기가 나와서 추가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적절한 칼륨은요, 신장, 콩팥뿐만 아니라 우리의 심장 기능을 향상시키기도 하고요. 또 토마토의 유기산 성분은 신장 결석이나 담석이 생기는 것을 예방해 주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염증에도 토마토가 도움이 되는데요. 이런 이야기는 아마 처음 들어보셨죠? 그러나 이런 내용들은 사실입니다. 토마토에는요, 항염증제로 알려져 있는 플라보노이드와 카로티노이드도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염증을 다스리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토마토는요, 채소이기 때문에 요리를 해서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특별히 토마토에 많이 함유되어져 있는 라이코펜은 열을 가해서 익혔을 때 흡수율이 훨씬 더 높아지게 됩니다. 더군다나 라이코펜은 지용성이기 때문에요, 기름에 살짝 볶아서 드신다거나 아니면 카레 같은 거 만들어 드실 때 같이 넣어 드시는 것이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라이코펜은 대표적인 붉은색의 파이토케미칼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푸른색의 토마토에는 거의 존재하지 않지만 토마토가 점점점 익어서 빨개지면 라이코펜이 엄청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푸른색의 토마토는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고요. 또 푸른 토마토는 감자와 같이요, 솔라닌이라고 하는 독성 물질도 들어있기 때문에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항산화 기능도 뛰어나고 또 항암작용의 항염증 작용은 물론 심혈관 질환에도 도움이 되는 라이코펜은요, 토마토에도 많이 함유되어져 있지만 당근에도 함유되어져 있고요, 또 수박에도 함유되어져 있습니다. 조금은 우리에게 생소하지만요, 파파야나 붉은 구아바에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라이코펜의 항산화력은요, 항산화 비타민으로 알려져 있는 비타민 E보다도요, 약 100배나 강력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항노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토마토의 다양한 효능 효과와 또 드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